우와! <laughs> 대박. 저분이 박지성 아버지신가요? <gasps> 아. <laughs> 한국 여성 선수의 세계대회 첫 금메달은 투포환에서 나왔습니다. 백옥자 선수. 1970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는데요. 4년 뒤 또 금메달을 따 아시안게임 2연패를 차지했죠. 그런데 그녀가 남긴 전설이 또 있습니다. 17년 연속 우승. 이 엄청난 기록은 바로 이 대회 전국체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100년의 역사와 전통을 지닌 제100회 전국체육대회가 1920년 제1회 대회가 열렸던 이곳 서울에서 개최되었습니다.
1920년 전조선 야구대회를 시작으로 우리들과 함께해온 스포츠대회 전국체전. 100년의 시간을 지나오면서 많은 스포츠인들이 전국체전을 거쳐갔습니다. 그중 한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스타들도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아마 깜짝 놀랄 반가운 스타들도 있습니다. 그럼 저 소혜와 함께 만나볼까요? 처음 만나볼 스타, 바로 해버지 박지성 선수군요. 와, 박지성의 고등학생 시절인데요. 상대 수비수를 쩔쩔매게 하는 폭풍 드리블의 득점까지. 박지성 선수의 전국대회 우승 꿈, 바로 전국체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김수녕 선수 지금 몇 학년이에요?
지금 고등학교 3학년이요. 운동 마칠 때까지 참가하는 경기에서 다 우승하고 싶은 게 욕심이에요.
당차게 자신의 꿈을 소개했던 고등학생 김수녕은 훗날 세계 양궁계를 휩쓸었는데요. 전국체전에서의 활약도 짐작되시죠?
충청북도 도민 여러분께서 너무 많이 성원을 해주셨어요.
1990년 출전해 6관왕 달성, 대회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저 이 학생은 한눈에 알아보겠어요. 로즈란 장미란 선수잖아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고교 시절 3관왕을 차지하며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후 전국체전에서 딴 금메달만 38개. 역도에 대한 관심을 이어나가기 위해 매년 휴식도 없이 참가했던 진정한 전국체전의 여신입니다. 이제는 전설로 남은 스포츠 스타들의 소년소녀 시절. 정말 귀엽고 풋풋합니다. 100년의 역사를 가진 전국체전. 긴 시간만큼 돌아볼 만한 대기록도 많은데요. 전국체전에서만 금메달 45개를 딴 선수가 있다고 합니다.
거짓말 같은 대기록의 주인공, 역도에서 나왔습니다. 김태현 선수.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서 반드시 그 기록을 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언이었나요? 1988년부터 16년 연속 금메달, 무려 11번이나 3관왕을 차지했습니다.
또 기록도 잘 나온 것 같고 만족합니다.
핀수영의 이관호 선수는 세계 신기록과 아시아 신기록의 보유자입니다. 핀수영은 오리발 모양의 물갈퀴 핀을 낀 채 허리와 다리의 힘만으로 속도를 겨루는 경기인데요. 전국체전에서 25개의 금메달을 딴 이관호 선수. 앞으로의 기록도 기대됩니다.
저도 MVP 타서 너무 기쁘고요.
전국체전과 가장 인연이 깊은 선수를 꼽는다면 전 박태환 선수가 떠오릅니다. 16살이었던 2005년 전국체전 4관왕에 오른 것을 시작으로 5번이나 대회 MVP로 선정됐습니다.
최종 금메달 몇 개인지 혹시?
모르겠는데 20개는 넘겠죠?
제가 알려드릴까요? 39개입니다. 대한민국 100년의 스포츠 역사와 함께해온 전국체전. 전국체전이 배출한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들 덕에 우리나라가 스포츠 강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또 어떤 스포츠 스타들이 전국체전을 통해 탄생할까요? 전국체전의 새로운 100년, 우리 함께 지켜봅시다.